지금 이제 우리 22대 총선에서 우리가 200석을 꼭 확보를 해야 됩니다. 반드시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200석이 확보가 되면 이루어질 일들을 잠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날부터 우리가 실질적으로 윤석열 정치가 시작이 됩니다. 지금은 정권은 바뀌었지만 아직까지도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다 같은 생각이시겠죠. 그죠? 자, 두 번째로는 자유통일 주사파 척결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제가 2년 전입니까? 그 광화문에 가서 주사파 척결법에 저도 사인을 하고 왔습니다. 이게 2200석이 꼭 확보가 돼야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G2 국가로 가는 기반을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잘 해가지고 G1 국가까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저 우리 박 집사님 조금 전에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들어가셨는데 박장군 집사님이 살다 살다 제가 이런 악한 인간은 제가 처음 봤습니다. 똑같은 마음이시죠, 그죠? 이재명이 무려 본인으로부터 지금 5번째 목숨을 끊은 이 측근들에 대해서 저는 아무리 인간의 양심이 한 세비 뭐만큼만 있어도 좀 고개 숙일 줄 알았더만 그거 또 이번에 보니까 다 검찰로 지금 돌리고 있더라고, 본인 책임을. 그죠? 그게 지금 통할 거라고 생각하는 저는 그래, 역시 저 인간은 어쩔 수가 없다는 생각이 또 이번에 또 한 번 더 느꼈습니다. 자, 지금 그 건설 노조가 많은 문제가 있는데 석 달간의 건설 현장에 불법을 2,863명을 적발했는데 29명이 구속이 됐습니다. 건설 노조 폭력을 자꾸 보니까 77%가 이 양대 총인데 이게 한국노총하고 민주노총에서 이게 소속해서 이렇게 저질렀더라고요. 이게는 없어져야 우리나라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죠? 예. 근데 오늘 아침에 윤석열 대통령 그 방일 전용기 출발했지 않습니까? 근데 북한 미사일이 일본 쪽으로 발사됐더라고요. 저 간땡이에 부어가지고, 그죠? 저는 막 소름이 막 끼치더라고요. 북한의 무모한 도발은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맞습니다. 오늘 한일 정상회담을 겨냥해서 북한에서 동해상으로 ICBM을 발사했는데, 와, 진짜 충격적이더라고요. 자, 간첩단 지자체에서 수억 원대의 보조금을 받고 활동을 했는데 소름 끼칠 정도입니다. 이런 것도 싹 다 이번에 정리를 다 해야 됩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하듯이 쟁기로 밭을 갈아엎듯이 싹 다 갈아엎어야 됩니다. 아멘. 예. 북한에서 지금 윤 대통령에게 퇴진 제2촛불 국민대항쟁 해가지고 폭력적 정권을 쟁취하라고 지금 지시가 왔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대통령의 지시를 받고 살아야 될 이걸 갖다 북한의 지령을 받고 지금 살아가는 이런 지금 대한민국입니다. 이 시간 그래서 이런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시편 124편 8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우리나라 지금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교육, 가정, 종교 이 모든 영역 가운데 예수의 생명으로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 자유, 평등의 법질서가 다시 세워지는 자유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진리를 거스르는 왜곡된 것들이 제발 좀 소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발 우리 국민들에게 참과 거짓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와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의 실체를 알고 우리가 이 전쟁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주의 백성들이 제발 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도움은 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의 정치와 경제, 사회, 문화, 국방, 교육, 가정, 종교 모든 영역 가운데 예수의 생명으로 치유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와 자유와 평등의 법질서가 다시 세워지는 민주한국, 법치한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진리를 거스르는 이 왜곡된 것들이 아버지 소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자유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마음껏 자유를 누리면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발 우리 국민들에게 참과 거짓을 구별할 수 있는 이 지혜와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아버지 이 나라 가운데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의 실체를 알고 우리가 이 전쟁 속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제발 주의 백성들이, 주의 종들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살려 주시옵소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 주시옵소서. 자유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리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윤석열 정부가 한일 청구권 문제를 속히 매듭을 짓고 일본과 미래지향적 관계로 전환시킨 결단과 방일에 대하여 주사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굴욕 외교를 외치고 있습니다. 저항하지만 강력한 국익증대 효과로 저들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정은 공산 독재하에 있는 북한 동포들 신음소리를 주님 들어보시옵소서. 이 신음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게 하셔서 이들이 선한 양심과 믿음으로 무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사일과 핵개발에 미친 김정은을 속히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더불어민주당은 범죄자 이재명 관련자들의 자살 행렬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갈지 속히 너무나도 두렵습니다. 솔직히.
이들이 살아서 진실의 폭탄으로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을 파쇄시키고 나라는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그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국민의힘이 당대표와 최고위원을 새로 세웠습니다. 정부와 당이 정체성 확립과 정책 고조로 혼연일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놀라운 국력 증가의 성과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음 총선에서 반드시 200석 이상을 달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대한민국은 조폭과 마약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지금 먼저 서울에 가판대랍니까? 지나가다가 음료수 물을 나눠줍니다. 그것을 안에 마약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먹고 그 자리에서 이상한 행동이 일어나면 그 다음에 이상한 행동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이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우리 자녀들 서울에 강남입니까? 어디 그 무슨 거리고 홍대 거리입니까? 보내지 마십시오. 지금 나라가 너무나도 위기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자, 민노총은 서방파보다 악질적인 깡패 조직이 되어 있고 깡패들이 기업을 인수해서 기업 회장이 되는 이 희한한 나라입니다. 14세 소녀가 1시간 만에 필리폰을 사서 투약하는 나라입니다. 마약의 나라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지난 정부보다 고작 5배 증가했다고 합니다. 오죽했으면 이 개인 유튜브가 마약범을 잡는 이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자, 윤석열 정부 동안에 깡패가 없는 나라, 마약이 없는 나라, 행복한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윤석열 정부가 한일 청구권 문제를 속히 매듭짓고 일본과 미래지향적 관계로 전환시킨 결단과 방일에 대하여서 주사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굴욕 외교를 외치고 있습니다. 저항하지만 강력한 국익증대 효과로 저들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유 대한민국 살려 주시옵소서. 김정은의 공산 독재하에 있는 북한 동포들의 주님 저 신음소리를 들어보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 신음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게 하소서. 이들의 선한 양심과 믿음으로 보장하게 하여서 미사일과 핵개발에 미친 저 김정은 무너뜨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 폭력당에는 지금도 얼어 죽고 맞아 죽고 굶어 죽고 간 자들이 있습니다. 주여, 저들의 기도 소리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더불어민주당은 저 범죄자 이재명과 관련자들이 아버지 자살행위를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여 언제까지입니까? 주여 언제까지입니까? 너무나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입니다. 주여, 이들이 살아서 진실한 폭탄으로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을 파쇄시키고 나라를 살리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국민의힘이 당대표 최고위원을 새로 세웠습니다. 주여, 정부와 당이 정체성 확립과 정책 고조로 혼연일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놀라운 국력증가의 성과를 거두어서 다음 총선에서 반드시 200석 이상 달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주님, 주사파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대한민국은 조폭과 마약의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주님, 이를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민노총 사랑파보다 악질적인 저 깡패 조직이 되었습니다. 깡패들이 기업을 인수하여서 기업이 회장이 되는 희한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주여, 이 나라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나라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14세 소녀가 1시간 만에 필로폰을 타서 투약을 하는 이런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주여, 우리 다음 세대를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를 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런 나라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지난 정부보다 고작 5배 증가했다고 합니다. 주여, 이 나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이 나라 살려주시옵소서. 윤석열 정부 동안에는 깡패가 없는 나라, 마약이 없는 나라, 자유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주여, 이 자유대한민국 살려주시옵소서. 이 자유대한민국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